아버지, 녀석들을 데려왔습니다.
처형인가요? 전 처형은 처음 보는데.
링이!
미안. 너희가 시간을 많이 벌어줬다고 들었는데 결국 실패했어. 소원을 이뤄줄 방법을 찾을 수가 없더라.
넌 펠이야?
그래. 오랜만이야, 크레이비.
펠!
쉬. 거기 가만히 있어. 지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너희 죄부터 청산해야 하니까.
아버지, 이번 일은...
비키거라.
아버지!
너희는 집에 위협이 될 수 있는 자를 숨겼으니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 다만 너희 잘못은 심각하지 않으니 처벌은 잠시 미루도록 하지. 그 전에 집을 배신한 자들부터 숙청하겠다.
집을 배신한 자라는 건 저희 말인가요?
아버지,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저희는 절대...
볼츠, 네가 들은 정보를 얘기해보렴.
네. 세 번째 밤 모임 참석자 필리오, 낭퇴유, 소토, 타디에. 여기서 낭퇴유는 애초에 우릴 거둔 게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좋았겠다고 명확히 말했어요. 소토도 평범하게 살기 싫은 사람이 어딨냐, 지금의 생활은 정말 지긋지긋하다 라고 거들었고요. 필리오는 좀 심했어요. 저일 정신 나갔다고 욕하고 아버지한테 불경한 말도 했죠.
내가 언제? 난 그런 적 없어. 이건 모함이야, 폴츠!
나만 들은 게 아니거든. 게다가 타디에를 포함해서 다들 크레이비가 말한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를 의심했잖아. 우리는 새장에 갇힌 새, 유일한 방법은 새장을 부수는 것뿐이라고 했지.
너 내가 사라지길 바라는 거지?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길래 이래? 그리고 샤플로, 다친 너를 돌봐주고 붕대를 감아준 게 누군지 잊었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필리오 누나, 오해야. 샤플로 형이랑 나는 가족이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아.
거짓말! 그럼 대체 왜 이러는데? 왜 우릴 궁지로 몰아넣는 거냐고!
우린 벽난로의 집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는 일이 뭔지 누나도 잘 알잖아. 한 번의 배신이 수십 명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어. 그런 일이 예전에 없었던 것도 아니고. 난 똑똑히 기억해. 그러니까 벽난로의 집은 어떤 배신도 용납할 수 없어. 푸아송 마을에 온 뒤로 몰래 7번이나 모임을 가진 건 선 넘은 거야.
보름 전부터 우릴 감시한 거야? 하, 푸아송 마을로 이사 온 것도 우리 사이의 연락을 유도하기 위해서였구나. 처음부터 계획한 거였어.
미안해, 필리오, 낭테요. 크레이비랑 너희 모두 내 생명의 은인이야. 중독됐을 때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난 지금 이 자리에 없었겠지. 다른 일이었다면 난 목숨을 바쳐서라도 너희를 도왔을 거야. 하지만 규칙은 규칙이야. 이건 나도 어쩔 수 없어.
어째서? <laughs> 대체 어째서야?
됐어, 필리오. 잘못했으면 결과도 감내해야지. 어쨌든 우리가 규칙을 어긴 건 사실이니까. 미안, 샤플로, 폴츠. 죄송해요, 아버지. 처형을 시작해주세요.
샤플로, 벽난로의 집의 규칙대로라면 배신자는 어떻게 처리해야 하지?
모든 배신은 목숨을 대가로 치러야 합니다.
그럼 그렇게 집행하거라.
잠시만요, 아버지!
하고 싶은 말이 있나, 리니?
부디 다시 생각해주세요, 아버지. 필리오 일행의 행동이 정말로 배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흰 모두 엉망인 가정에서 왔어요. 벽난로의 집에 온 그날부터 저흰 이곳이 진정한 집이 되어주길 바랐죠. 하지만 진정한 집이 어떤 모습인지 아는 사람은 저희 중에 아무도 없었어요. 비록 아직 그 답을 찾진 못했지만 여기서 필리오 일행을 처형한다면 규칙은 지켜질지언정 우리의 모습은 진정한 집에서 더 멀어질 거예요. 아버지, 부디 다시 생각해주세요.
저도 오빠의 말에 동의해요.
아버지, 부탁드려요.
너희들.
저도 리니의 말에 찬성해요.
난 아버지로서 명령을 거두지 않을 거다. 하지만 정말로 결심했다면 무기를 들고 앞으로 나오거라.
무기를 들라고요?
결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래. 집의 규칙은 변하지 않는다. 배신자는 반드시 벌을 받아야 하지. 하지만 결투 역시 집의 규칙 중 하나. 나 또한 예외는 없다. 너희가 충분한 힘을 보여준다면 날 설득할 수 있겠지.
아버지를 이기라고요?
말도 안 돼. 아무리 리니 형이라도 아버지한텐 절대 못 미칠 텐데.
여행자, 너도 들었지? 아를레키노가 리니네랑 결투할 건가 봐. 어떡하지? 쟤들이 이길 수 있을까? 만약에 지면 저 애들이 처형될 텐데. 이 와중에 넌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크레이비와 작별 인사를 하고 싶지 않나요?
분노는 충동을, 슬픔은 망설임을 일으키거든.
아를레키노가 져주면 좋겠는데 표정을 보아하니 절대 그럴 생각은 없어 보이고.
보통 손님이 있을 땐 집안 갈등이 과해지지 않는다.
필요한 순간에 가장 적합하다고 여겨지는 선택으로 벽난로의 집을 한번 도와주는 거야.
왜 그래, 여행자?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여행자!
너 리니네랑 같이 싸우겠다고?
허락하지. 마침 이곳에 결투장도 있군. 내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건 단 하나. 무기를 들고 전력으로 덤벼라. 방심하면 목숨을 잃을 테니까.